열. 어, 한 오십 개. 어, 얘, 얘는 그, 엥? 엥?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야, 얘 누구야?
누구? 조아핑, 조아핑.
조아핑. 오케이. 아, 화면 왜 이래. 요거핑인가? 오케이. 아이씨. 아, 얘는 또 누구야?
누구? 다 보여줘봐.
반짝핑이구나. 초롱핑? 응? 뭔 아이유? 어, 똑똑핑. 아, 눈꽃핑이다, 이건. 이건 분명해. 어. 놀이핑. 어. 자석핑. 어.
누구?
방글핑.
아, 예.
아. 스타핑.
아닌데?
아. 아, 아까 초롱핑 그, 아. 어, 얘는 아자핑. 아. 어, 그, 셋. 하추핑.
응, 응, 에?
하추, 너 죽을래?
뭐.
아, 이건 올려. 응. 산타핑. 아, 뭔 준애야, 무슨. 얜 또 누군데? 리본핑? 아이, 뭔, 똑같. 어, 하추핑이 아닌데, 얘는.
어?
풀, 하추핑. 아. 아, 얘 걔인데? 주르핑. 아. 캐, 삐, 진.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얘는 또 누구야?
뭔 떠버리. 아, 얘 알겠다. 보석핑. 아닌데? 어, 우산핑. 믿어. 아, 얘 걘데? 아, 누구였더라? 그, 그, 이- 아니, 아닌데?
뭐,
아, 누구야?
몰라.
짜핑. 패션, 캔디핑. 아씨. 어, 노, 아, 놀이핑이야, 얘는. 노, 아.
응원핑.
틀렸잖아!
알아.
메모핑이다. 뜨개핑? 아,
지금 너랑 급이 비슷해.
불,
하지만 등급은 비슷하게 만나.
하트핑. 헵, 기천핑. 아, 야, 아닌데? 음, 얘 어디서 많이 봤는, 아, 원더핑이다.
아, 핑, 그래. 모르면 말해.
요술핑.
알려줄게.
아, 아, 얘 캔,
나도, 야, 대결해. 아, 미술핑.
미술핑. 아니잖아!
포토핑, 아.
어, 이,
그림핑? 석거핑.
석, 어핑.
빨리.
아, 얘 죽을래?
고추핑.
고추핑.
어떤 거? 나 알 것 같아. 오, 사, 삼. 네. 광대핑.
아니,
아닌데.
어, 얘 캔데?
나나핑. 나나핑.
나나핑.
야, 가가가로 들어와.
나나핑. 아, 좀 시끄러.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츄핑.
아니야, 아니야.
아, 스타 하츄핑.
다른, 베리아 주인?
아, 아까 나왔어. 스타.
과전.
아, 아, 별로 없잖아.
아이오로.
별로 없어!
과전.
알아.
아이오로.
어, 어.
어.
아, 알겠어.
아, 다야.
아, 이제 나 왜.
얘 뜨거핑.
뜨거핑.
아이오, 알겠어. 내 걸로.
얌얌핑.
아, 강이랑 가가?
가가. 아씨. 꽁꽁핑.
응.
삐뽀핑.
어, 먼저 가지 않기. 아이, 그러네.
어.
야, 베스트로 가.
아름핑. 아.
알겠지?
뿌뿌핑.
어. 빨리 베스트로.
음.
야, 채팅 봐봐.
이너핑? 응?
응?
아, 풍선.
채팅이 있네?
아, 닌 또 뭔데?
어, 어떡해. 채팅, 그 연필 표시. 난 왜 안 되지? 연필 표시. 아니, 그거 하, 처음에 있을 때만 돼. 아니야. 나 천천히 감. 알겠지? 응, 이제 빨리 간다.
아야핑. 우와, 오십.
하지만, 직화구이.
아.
직화구이로 피하고. 그래.
어, 이거 뭐지? 이게 아닌데. 채. 열 개 풀, 나초? 아이, 오, 오케이. 쿠, 어쨌든 쿠키야. 아. 어, 이거 그.
오케이, 삼백 미터 돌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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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타, 진짜, 씨. 이. 아, 오타 절대 안 할, 아. 어. 아. 어.
난 내 기록 좀.
쿠키. 어, 이거 그,
뭐라고? 내 기록 좀 써. 아, 사, 아, 나,
몽셀은 아닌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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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에스구나.
나, 먼저 구하고 너지? 어. 응?
쌀.
나 호박 일백, 이백 미터짜리.
개, 아, 이거 맛없, 어, 붕, 어.
알겠지? 응.
아, 왜, 왜?
오, 이거.
어, 매워 보인다. 나초?
근데 날렸네?
아, 도리토스가 뭔, 아, 아이, 하이!
아, 나 나갔는데. 근데 너무, 아니,
어, 강아지.
근데 혼자 여기서.
어, 안 해. 아, 맞아.
헤이, 빼빼빼빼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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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끝.